나는 꽁지 집사의 남편이다. 캣맘의 남편이지만 캣데디는 아닌 나의 입장으로 아내를 바라보는 관점을 영상으로 담아보았다. 소독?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고. 제발 우리 집에서 내 좀 편하게 쉴 수 없는 거가. 락스? 아무리 애가 더러워도 고양이를 락스로 닦일라고?
아, 뭐라 하노 오빠야. 이거 봐봐.
마이러버가 흰 고양이의 발을 보여준다. 땜빵 난 것처럼 구멍이 크게 나있다. 뭔데? 다쳤나? 털이 왜 다 빠져있노?
이게 ringworm이다. 피부병인데 잘못하면 다 옮는다.
사람한테도 없는다고?
어, 옮는다.
마이러버를 남겨두고 문을 꼭 닫고 나왔다. 구석구석 깨끗이 소독해라. 아, 수진이 구내염에 망고 기생충에 야는 피부병까지? 다음은 또 뭔데? 난 이제 이 방에 안 들어갈란다. 아니 근데 잠깐. 그러면 야는 피부병 걸려서 주인이 버린 거 아이가? 이 나쁜 놈. 방바닥을 다 닦은 마이러버는 흰 고양이를 데리고 병원을 다녀왔다. 물론 내 돈으로. 병원에 다녀온 마이러버가 또 소름 돋는 목소리로 고양이를 부른다.
구름아. 오빠야, 얘 이름 구름이 어떤데?
구름이? 아, 최대한 예쁘게 하려고 신경 썼네. 네 작명 센스가 이게 다가. 내가 한번 제대로 지어볼까? 고민했다. 어떻게든 마이러버를 이기고 싶었다. 한 번에 납득될 만한 강력한 이름. 그래, 이거다. 흰둥이. 마이러버가 패배를 인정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흰둥이의 이름은 내가 지어준 거다. 마이러버가 병원에서 받아온 약을 정성스레 발라준다. 참나, 며칠 전부터 내가 입술 텄다고 립밤 찾을 때는 나 몰라라 하더니 흰둥이한테는 틈만 나면 소독해준다고 들락날락 하는 거 보니 마이러버 마이 섭섭하네. 그렇게 한 달 동안 마이러버는 격리방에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혼자서 정성스레 흰둥이를 돌보았다. 나중에 내 아플 때 우째 하는지 한번 보자. 마이러버가 흰둥이는 이제 ringworm 때문에 다 나을 때까지 격리돼야 한다고 캣타워를 방으로 넣어달란다. 아, 내보고 신경 쓰지 말라 하더니 겁나 일 시킨다. 니가 해라 니가. 나도 좀 쉬자 라고 속으로 말하며 캣타워를 넣어줬다. 흰둥이가 하며 신이 나서 바로 뛰어 올라간다. 흰둥이는 사람이 그리웠는지 방문 가까이만 가도 캣타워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와서 골골거린다. 덩치가 커서 쿵쿵 소리가 난다. 흰둥이 무릎 개안나? 방 안에만 있으니 답답하제? 좀만 참아라. 그러던 어느 날 밤 불을 끄고 거실에서 혼자 TV를 보고 있었다. 그때 순간 허연 게 쓱 지나가는 것 같았다. 고개를 획 돌려봤다. 아무것도 없었다. 뭐지? 살짝 쫄았다. 다시 TV를 보는데 또다시 흰 게 쓱 지나간다. 그때 흰둥이와 눈이 마주쳤다. 너무 놀라서 몸이 굳었다. 네가 여기 우째 나와 있노? 마이러브에게 빨리 나오라고 소리쳤다. 마이러브가 놀래서 잡으려고 쫓아가면 흰둥이가 거리면서 온 집을 뛰어다닌다. 잡기놀이 하나. 근데 흰둥이가 지나갈 때마다 눈 내리듯이 털이 날린다. 아, 피부병 다 뿌리고 다니는 거 아이가? 돌겠네 돌겠어. 마이러버가 간신히 흰둥이를 잡았다.
방 안에만 있어서 답답했는갑다.
마이러버가 방에 들어가 상향놀이를 해준다. 흰둥이가 억수로 좋아한다. 아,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 고양인데 그동안 얼마나 답답했겠노. 흰둥이 불쌍하네. 얼른 나아라. 다음엔 내가 좀 놀아줄게.
흰둥이는 마이러버가 놔둔 펜스 사이로 고양이들을 관찰했다. 특히 까미에게 큰 관심을 보였다. Black and white. 와, 니랑 정반대라 끌리나? 그 뒤로 흰둥이는 틈만 나면 방에서 탈출을 시도했다. 마이러버가 이제 다 나아가니 합사를 시켜보자고 흰둥이를 거실로 나오게 했다. 흰둥이는 나오자마자 까미에게로 돌진한다. 저 멀리서 가만히 지켜보던 수진이가 달려와서 하악질과 냥펀치를 날린다. 오, 수진이 잘한다. 그런데 수진이는 목이 쉬도록 하악질을 해대는데 흰둥이는 하악질 한번 안하고 어슬렁거리며 거실을 돌아다닌다. 그리고는 거실 소파 한가운데 누워서 잔다. 임마 이거 뭐하는 놈이고? 역시 길고양이가 아니라 사람 손에 키워지던 애라서 집에 적응하는 클래스가 다르네. 청소기 소리에도 놀라지도 않는다. 마이러버가 오히려 청소기로 비키라고 툭툭 쳐야 비킨다. 흰둥이가 지나가고 나면 눈이 내리다 못해 털뭉치가 사방에 굴러다닌다. 오지게도 빠지네. 폐병 걸리겠다. 마이러버야, 인자 슬슬 입양 보내야지. 흰둥이는 예뻐서 그런가 입양 문의가 여러 번 들어왔다. 한 번은 서울에서도 연락이 왔다. 오, 흰둥이도 서울 고양이 되는 기가. 그런데 ringworm 얘기를 하니까 연락이 없단다. 쎄한데 마이러버 괜히 보내기 싫어가 피부병 심하다고 부풀리는 거 아이가? 제발 좋은 곳에 입양 가라. 간절한 기도가 나온다. 며칠 후 친한 동생 부부가 집에 놀러왔다. 흰둥이가 너무 예뻐서 자꾸 눈에 밟힌단다. 흰둥이도 좋은지 애교를 부린다. 오, 흰둥아, 그래 잘한다. 더 해라 더. 그날 밤 동생에게서 연락이 왔다. 두근거린다. 제발 입양하고 싶단다. 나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이 됐다. 후배 마음 바뀌기 전에 일사천리로 진행시키자. 마이러버야, 흰둥이 얼른 땅콩 떼주고 온나. 다행히 병원비는 동생네가 냈다. 하늘에서 보내준 나의 은인이다.
땅콩 수술을 하고 돌아온 흰둥이는 뭔가 자신감이 없어 보인다. 알 것 같다, 그 마음. 다 널 위한 거다. 힘내라 임마. 흰둥아, 잘 가라. 근데 막상 보내려고 하니 시원섭섭하네. 가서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해라. 그렇게 흰둥이는 좋은 곳에 입양 가게 되었다. 아, 드디어 입양을 보내다니. 이제 캣맘의 남편으로서 웬만한 경험을 다 해본 것 같다. 처음 마이러버를 따라 나선 경험부터 통더체, 추루예, 구조, 입양, 임보, 파양, 입양을 보낸 것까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지난날의 나, 캣맘 남편에게 말해주고 싶다. 수고했다. 그리고 얼른 도망가라.